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자기소개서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도 포기하지 않는다.
면접할 때도 항상 면접관들이 궁금해하는 항목이자 질문입니다. 업무 스타일이나 문화를 본인이 나서서 바꿨던 사례를 적으시면 가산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확률 지원을 할 수 있는 비법입니다.
야, 너도 취업할 수 있어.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취업의 신 박장호 대표의 취업정보통. 취업정보통이 뭐냐? 현재 채용 중인 기업들에 대해서 어떻게 자기소개서를 써야 되는지 공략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시간입니다. 오늘 준비한 시간은 입니다. 태광그룹인데 10월 10일까지 마감이고, 모집 분야는 관리, 영업, 생산, 설비, 개전, 안전환경, 연구, 생산 등 전 부분에서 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지금 자기소개서 항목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눠졌는데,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자기소개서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팁, 오늘 세 가지 팁을 준비했는데, 첫 번째 팁은 태광산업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태광산업 회사 자체가 예전에 2000년도 이전에는 되게 엄청나게 좀 중견기업급 이상이었는데, 지금 이제 그 급격한 산업의 흐름과 변화에 맞춰서 도약을 다시 재도약을 해야 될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은 변화입니다. 1번 항목, 주어진 환경에서 늘 새롭게 변화하고 성장하기 위해 노력한 구체적인 행동 사례를 기술해 주십시오. 이 자기소개서 1번 항목을 공략할 때는 어떤 단체나 조직에서 업무 스타일이나 문화를 본인이 나서서 바꿨던 사례를 적으시면은 가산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취업 팁이에요. 두 번째 취업 팁, 4번 항목이 가장 중요한 항목입니다. 태광산업을 지원한 동기와 선택한 직무와 관련하여 이루고 싶은 목표를 구체적으로 기술해 주십시오. 이게 가장 중요한 태광산업의 자소서 항목인데, 꼭 이 질문은 면접할 때도 항상 면접관들이 궁금해하는 항목이자 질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중의 취업책 중에서 자기소개서 혁명책이 있는데, 거기에 저자가 직접 쓴 지원동기 12가지 것들이 있으니, 지원동기와 입사 포부를 믹스시킨 것들이 있으니 그걸 보시고 벤치마킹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매주마다 진행하는 무료 취업 특강 잡콘서트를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잡콘서트는 누가 진행하는지 아십니까? 바로 나야 나.
무슨 노래랑 비슷하지 않나요? 자, 세 번째 팁. 태광산업 자소서 항목은 4가지 항목인데 요구하는 분량이 500자 이상 700자 미만입니다. 이때 대부분의 지원자들은 700글자에 맞춰서 지원하는데 잘못된 방법입니다. 550글자 내로 작성을 해서 빠르게 제출하고 다른 기업에 지원해야 되면 700글자 꽉꽉 채워서 제출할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꼼꼼하신 분들이나 강박적 사고를 갖고 있는 분들은 이렇게 그 글자 분량이 이제 제시되어 있으면은 거의 꽉 채워서 제출하고 그러는데 그건 정성으로 기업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광산업의 자소 항목들은 550글자 내로 작성을 해서 제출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원하시게 되면은 하루에 하나 지원할 거를 두 개 지원하게 되고, 이게 바로 확률 지원을 할 수 있는 비법입니다. 강약 조절을 잘해서 하루에 최소한 2개 이상 지원하자는 소리라고요. 아시겠어요? 우리 취업 멘토링 코스, 우리 취업의 신에서는 이제 그 커리어 컨설팅, 취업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 취업 멘토링 코스 교수님들은 하루에 최소한 2개씩 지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2개월 안에 합격을 하죠. 90%가. 근데 보통 취업준비생들은 1년 걸려서 취업을 합니다. 왜? 확률 지원을 안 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렇게 분량을 적절히 강약 조절해서 제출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태광그룹의 취업정보통을 마무리하도록 하고, 아까 말씀드렸죠? 자기소개서 혁명, 그리고 재능기부 잡콘서트 두 가지 명심하시고 여기에 참여하시게 되면은 저 같은 미남뿐만 아니라 미녀 스텝을 볼 수 있습니다. 피부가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궁금하시죠? 확실한 취업 팁과 미남 미녀가 바글바글한 취업의 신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이만 태광그룹 취업정보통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홍보 거의 없고 실제 샘플 이라고 해도 이게 이렇게 아니라 아니야. 제일 멀리 보신 분들.